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카레님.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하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톱 트랜스퍼 티티 시즌 네드베드 되겠습니다. 자, 네드베드 이카 리뷰인데요. 시세가 네, 자, 이백오십육만 원 정도 하네요. 우주님은 명장님이랑 잘 어울려요 하니까는 손절이요? 아, 죄송한데 <laughs> 찰룡님 어서오세요 하나입니다. 저 듣고 있거든요, 우주님. 아, 주인 있는데, 아, 아, 그 얘기야? 아, 네. 주인 있는데 건들면 안 되죠. 그거 포함해서, 아, 지금 그거는 포장이고, 어떻게 보면은, 어? 상처예요, 예? <laughs> 어, 다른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우주님! 눈치 빨라져, 눈썰미.
정찰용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우진 모를까봐.
감사합니다.
자, 네드베드 이카 이백오십육만 원이고요. 네, 하위. 자, 체코 출신의 구십오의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네, 급여 십팔, 백칠십칠 센티미터, 칠십삼 킬로그램, 보통 체격의 왼발 삼, 오른발 오의 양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구십일, 슛 구십육, 패스 구십육, 드리블 구십오, 수비 팔십사, 피지컬 구십. 와, 이거 다 좋은데 이거는? 티티 시즌 네드베드 미쳤는데요? 개인기 사성, 명성 레전더리에다가 고유 특성은 얼리 크로스 선호, 중거리 슛 선호, 스피드 드리블러, 플레이메이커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크로스도 좋아하고, 아, 잘하고, 중거리 슛, 어, 치달도 잘하고, 플레이메이커 기질. 아, 너무 좋은데요, 다? 원래 고통이 있어야 기쁨도 있는 법. 예? 예? 아, 그래요? 우진 한번 봅시다, 한번. 네. 자, 뛸 수 있는 포지션은 왼쪽 윙 미드필더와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왼쪽 윙어보다는 중앙 공격형에 놔두는 걸 추천합니다. 자, 어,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속가가 팔, 구십사, 팔십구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던, 아니면 왼쪽 윙어로 뛰던. 네. 자, 골결정력 구십이, 슛파워 백삼, 중거리 슛 백, 위치 선정 구십칠, 발리슛 구십칠, 페널티킥 구십삼, 짧은 패스 구십칠, 시야 구십팔. 아, 숨장 이거 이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돼요. 지금 빨리 안 하면 없어요 그냥. 짧은 패스 구십칠, 시야 구십팔, 와우, 크로스 구십오, 긴 패스 구십육, 프리킥 구십팔, 커브 구십팔, 드리블 구십칠. 미쳤네. 볼 컨트롤 구십육, 민첩성 구십일, 밸런스 팔십팔, 반응속도 구십구. 나머지는 솔직히 필요 없어. 수비력은 솔직히 뭐 수, 수비하러 내려갈 것도 거의 없어요. 예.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는 말 그대로 공격을 하기 위한 공, 미드필더라서 아, 아니에요, 우진님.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태클 팔십칠, 가로채기 구십오, 헤더 팔십구, 슬라이딩 태클 팔십사, 몸싸움 팔십오, 스태미너 구십구, 적극성 구십오, 침착성 구십칠. 야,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볼 때 스피드도 어, 잘 겸비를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슈팅 능력, 킥 감각이 좋기 때문에 이 발기술로 주는 패스나 중거리 슈팅 아주 좋단 말이죠. 이 연계 플레이나 아니면은 후방 빌드업, 전방에서의 연계 플레이 요런 거에서도 능하고, 실제로 이제 슈팅할 공간만 나오면은 슈팅 때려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개인적인 드리블, 개인 기량도 뛰어나고요. 근데 또 이제 태클도 좋아서 이게 너무 사기인데? 이게 은카옥하면은 와, 일억 삼천. 아이고, 뭐 아파트 전세인가요? 예. 자, 네드베드의 이런 선수의 개인 전술, 추천 개인 전술 갑니다. 자, 일단 네드베드는요, 네, 항상 수비를 지원해도 돼요. 전방에 대기해도 되고. 근데 저는 항상 수비를 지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수비 능력을 갖고 있고 패스 능력도 좋기 때문에 수비에 내려갔다가 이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단 말이죠. 수비를 도와주기도 하면서. 그래서 항상 수비 지원해 주셔도 좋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 차단과 프리 롤로 놔둬주신 걸 추천합니다. 어느 순간에서 크로스도 되고 롱패스, 짧은 패스도 가능하니까요. 자, 여기서 이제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라는 것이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침투나 혹은 지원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해요. 네, 근데 측면 대기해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많이 뛸 수 있게끔 하고 싶어서 침투 누릅니다. 왜냐면 스태미나가 아까 구십 몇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뛸 수 있으면 그만큼 활용을 해줘야 돼요, 한 경기에서. 자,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하고 싶은 분이 친추나 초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 게임 돌리도록 할게요. 갑시다. 야야야야 생마, 야야야야 생마 생마 생마, 따따라라따따따따. 어, 네, 상대방 잡혔습니다. 아, 야, 이런 닉네임 처음 본다, 여러분들. 사랑은 봄비처럼. 피파 온라인 사 하면은 닉네임 뭐 합니까, 여러분들? 뭐, 어? 뭐, 응, 느그흥, 뭐 이런 거나. 아, 초대하세요. 이 다음 판 하게.
비트리님 추천 좋지요.
응, 느그흥, 응,
아이 좋아요.
오늘 경기는
느그날두, 응,
티비 명장 티비
선수들에게도 매우
느그메시 뭐
구독하세요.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이러잖아요. 그런 거 많거나, 황족 첼시, 황족 맨유 뭐 이런 거, 리버풀 뭐 이런, 이 다 많잖아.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황족 리버풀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맞습니다. 아, 이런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저런 게 있네요. 사랑은 봄비처럼. 야.
그리고 또 친선 경기라서 보면은 선수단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 리뷰는 바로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죠. 바로 네드베드입니다. 아, 네드베드 좋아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야, 이런 패스를 오른발 슈팅. 아, 네. 방금 네드베드가 골키퍼한테 닿지 않는 선에서 적절하게 잘 찔러줬어요.
네드베드 동료와 사인을 주고받았을 텐데요. 코너킥입니다.
네드베드가 어딨죠? 자, 네드베드가 안 보이네.
호베르투 카를로스, 퍼디난드,
퍼디난드.
굴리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드베드 어떤, 아, 밑에 있었구나.
코너를 벗어납니다.
아, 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확인. 야야야야 생마. 말디니. 네드베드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아, 여기 있었구나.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아, 아, 옵사이드.
오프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쩝.
잠브로타,
잠브로타. 측면으로 열어줍니다.
이영표.
네, 카프 나이스. 오케이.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어어, 차분하게 하죠. 그렇죠. 아직 뺏기지 않았어요. 자, 그렇죠. 수비 지원으로 내려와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그렇죠. 이런 패스. 아, 좋아요. 네. 네드베드의 이런 환상적인 롱패스 덕분에 아, 아, 아깝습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이런 돌파가 가능하고 이런 공격 기회가 잘 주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쇠질반대.
무조건 전방대기가 답이 아닙니다. 네드베드 같은 애는, 아, 네, 접었어요.
파리 생제르맹 오늘 굳은 결의가 필요하죠.
그렇죠. 네, 아, 이런 패스죠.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자, 오늘 승리를 따내게 된다면 최강을 되찾는 기회인데요.
네. 방금도 네드베드 좀 만들어주려고 하다
돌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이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보니까 좀 이렇게 됐는데, 아, 네, 수비력이 있어서 계속 끊어줄 수 있죠. 상대방은 좀 원활하게 역습을 나가지를 못해요.
검은 튤립, 굴릿,
이러면. 그렇지. 나이스. 좋다.
파벨 네드베드.
아, 네. 아, 네드베드 까비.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포그바,
자, 측면으로 열어줍니다. 나이스 컷. 오케이. 아, 잡아줘야 돼요. 네. 아, 네.
문전으로
좋습니다. 네. 퍼디난드 헤딩.
퍼디난드 가로챕니다.
네. 또 심지어 살렸, 아, 네, 살렸는데.
크로스를 막았습니다. 터치아웃 스로인.
저도 티티 네드베드 있는데 비쌀 때 샀었는데 지금은 떡락. 네.
아, 스로인을 상대에게 내주고 마는군요.
자, 앞쪽으로 더글라스 코스타 쪽인데요.
네, 스로잉에 대비한 아주 악착 같은 수비죠.
그렇죠. 더글라스 코스타. 자, 밀고 갑니다. 자, 네드베드 쪽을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공격.
아, 이런. 네드베드 리뷰이기 때문에 레드, 네드베드 위주의 출발 공격, 공격 출발과 네드베드 위주의 어, 수비 그리고 패스를 할 겁니다.
섭토마, 고정우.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루드 굴리트, 포그바.
일부러 골을 넣을 수도 있는데 의미 없게 골 넣어버리면 의미가 없으니까, 네.
아, 패스 좋네요.
네드베드가 해야지만, 거쳐야지만, 영향이 끼쳐야지만 하는 그런 장면만 모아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굴리트 짧게 갈지 길게 갈지 코너킥.
난난난난난나 사십사 님 어서오세요. 하나입니다. 자, 코너킥.
루드 굴리트
오우야. 어, 자, 네드베드 출발! 출발! 아! 이걸? 아, 못 잡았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방수예요.
크로스 연결.
<laughs> 헤딩.
네, 잘 막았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집니다.
어떤 방향으로 찰까요?
지금 아프리카 카카오 트위치 렉 안 걸리고 있죠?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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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야 완전 좋아. 오케이, 잡았어요.
자, 어렵지 않게 처리하는 이운재.
자, 던져주고 셰브첸코 주고 들어가고요. 네드베드가 여기 있습니다. 네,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그렇죠. 이게 쫙쫙 밀어주는 패스. 아, 좋습니다. 이러면 뭐냐, 슈팅 골이 된다는 거죠.
열렸습니다.
나이스. 네드베드의 킬 패스 덕분에 이렇게 골이 하나 나왔습니다. 저 패스 하나가,
직전에 파리 생제르맹이 안성맞춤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 다음 판 말하는 거죠. 네, 녹화예요.
그렇습니다.
네.
전후반 끝나기 직전에 수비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가 많은데 파리 상제르맹 선수들 이것을 아주 잘 이용했습니다.
이 네드베드의 저런 적절한 패스 하나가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애매하게 패스하는 저 능력치의 패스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금방 수비수가 달라붙을 수 있거나 아니면 수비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네드베드의 패스는 정말 일품이네요.
아, 좋은 패스 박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더글라스 코스타. 자, 아, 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나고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여기는 잔디구장입니다. 자, 전반전 끝나고 이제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시작됩니다.
서로 진영을 바꿔서 했고요.
바꿔줘요. 벌금 이런 거 빼고 제발.
어, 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 노래를 다 부르네.
<laughs> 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전 모르는 사람이에요.
철인 마테우스,
자, 네드베드, 네드베드. 아, 좋은 패스예요. 네드베드 패스.
아, 어떡하지?
셰브첸코, 셰브첸코.
노랗고 매콤하고 감미롭지는 않지만 타지마할 양파 넣고
아, 아까비. 아, 뭔가 디, 디버프 힘이 풀리는 것 같아.
팀코리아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남았을 때 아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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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모르는 사람입니다.
리오 퍼디난드,
맛은 왼손으로 비비어 말고 오른손으로 돌려 먹어라.
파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드베드. 네드베드의 장점이 또 양발이라는 게 장점이에요. 그렇지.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철인 마테우스,
오, thank you thank you.
자, 네드베드가, 네, 그렇죠.
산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노래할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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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후방에서, 아, 아, 너무 늦었다. 아. 찬양에서 카레. <laughs> 나이스 컷, 오케이. 제발 안 들은 기 산다고? 뭐, 뭐요? 뭐요? 이런.
굴릿,
네드베드 볼 잡았습니다. 네드베드.
역시 노래는 많이 들어야 돼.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내 혹시나 나중에 진짜 이런 콧들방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나중에 잘 부르지.
야, 아, 이거 너무 길잖아. 아, 이런 까비.
순한 맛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 찍어 먹고
방향은 참 좋았는데 이게 적당히 가면 좋은데, 그죠? 타지마할
있는 공격을 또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 먹자 남았을 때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뜨거워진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 먹거라.
비벼 먹고. 저 아니에요, 여러분들. 쥐 어쩌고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드베드 다시 한번 받, 받고 그렇죠. 야, 아, 아깝습니다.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이렇게 패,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바쁘다는 치킨 카레도.
네드베드는 이제 좀 짬뽕이라고 할 수, 아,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오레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네드베드. 네, 아. 네, 이게 옆에 이게 노래방 있나 봅니다. 네, 코인 노래방이라고. 아, 이 뭐해.
엎어버려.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어, 상대방 나가나요?
아,
어, 좀비처럼 나가나요?
리듬을 갖고 놀고 있어요. 짭조름한 단무지에도 삼 년 묵은 묵은지에도.
전 모르는 사람인데, 예. 어, 전 모르겠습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아, 나가진 않나요? 나가진 않대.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오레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예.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네드베드 좋습니다. 버티고, 네. 아, 까비. 어, 자, 어. 아깝습니다. 자, 뒤쪽으로.
폴 포그바.
오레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인도 인도
그렇지. 네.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비르질 반데이크.
사이다.
<laughs>
네.
수비의 심장 네드베드.
흑역사.
진짜 아, 얼마나 후폭풍이 올까.
비에이라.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폴 포그바.
이게 이렇게 흑역사가 될 줄이야.
게임방송 명장TV 채널명.
측면 보나요? 네, 나이스, 오케이. 아, 네드베드의 중거리 한번 봐야 되는데요.
퍼디난드.
자, 카푸.
안드레이 셰브첸코.
그렇죠, 네드베드. 자, 볼 잡고. 그렇지, 좋은 패스입니다. 아, 이런 거죠. 네드베드 역할이 이런 거예요. 네드베드 받고 오른발 슈팅! 아, 이 골 외칠라 했는데 이게 뭔 소리지?
없었지만 했어요.
개소리요, 개소리. 예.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부장님이 재떨이 던질 듯? 나가!
티에리 앙리.
네드베드. 네드베드는 양발이에요. 양발. 그렇지. 올리면 돼, 올리면 돼! 헤딩! 아까비. 아.
반데이크의 수비 좋습니다. 네드베드 동료와 사인을 주고받았을 텐데요.
닉네임은 지금 보세요. 네.
코너킥입니다.
자, 마테우스. 그렇죠. 네드베드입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아, 안 돼요! 아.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그렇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네드베드.
아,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렇게 응원을 보내는 것, 저것은 진짜 신나서 응원을 보내는 거예요.
네드베드. 아, 네드베드. 아깝습니다. 아. 까비. 근데 네드베드의 체감을 좀 부연 설명하자면, 여기도 네드베드, 아, 아니구나.
선수들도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맞네. 네드베드네. 여기 상대방도 지금 이거 지금 볼 잡는 사람.
파벨 네드베드.
네드베드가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체감이 부들부들해요.
박스 안쪽
야들야들합니다. 야들야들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드리블도 좋고, 아, 이 네드베드의 더 다양한 어, 장점 같은 게 이제 많을 텐데 어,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질이 좀 안 좋나요? 흐리다고요?
아, 이거 어떻게 불러야 돼.
잠깐만.
아,
<laughs> 좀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아이씨.
자, 초대하세요. 초대.
미국 놈은 승냥이, 니꼬미 원승냥이, 도적배를 타고 왔다 대동강에 꼬르륵.
아, 이게 아, 뿌였나요? 좀?
미국 놈은 니꼬미 원승냥이, 아저씨께 고대 꺾인 강도놈.
자, 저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laughs> 뭔 소리야? 어서 국가정보원에 연락해서 간첩 있다고 알려주세요.
비번.
아, 내기라니. 어, 닉네임 이거 친추하시기로 하셨는데 어, 아까 유심히 안 봤나요? 지연짱이당님 할 닉네임 할 닉네임 없음 각.
승냥이 니꼬미 원승냥이 또 한 번만 덤벼봐라 눈땅 없을 터이다.
아, 절도 있나요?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아, 네.
천만원 감사합니다. 할 닉네임 없음 각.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네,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그냥 편하게 그냥 재밌게 들어주세요. 채널 고정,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미국 놈은 승냥이 니꼬미 원승냥이 음. 도적배를 타고 왔다 대동강에 꾸르르 뚜루루 뚜뚜 뚜뚜뚜뚜. 미국 놈은 승냥이. 제가 이러면 안 하려고 했는데 왜 고우가 귀를 뜯었는지 알. <laughs> 오케이. 자, 두 번째 경기를 통해서 어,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를 통해서 네드베드 지금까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기를 통해서 이제 네드베드가 이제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아, 킬패스에 일가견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번에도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거 뭔가 다 이상한데? 안 돼! 아! 네드베드 안 둥, 안 된 것 같은데? 된, 돼 있나? 한번 봐야겠다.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좌표 수신 완료. 아, 네드베드 있는데 영카가 많아요? 아, 이거 뭐야? 네이마르?
이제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볼게요, 한번.
전반전입니다.
아, 이거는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초대해주세요. 바로. 네, 이거는 제 팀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약간 짜임새가 있는 그런 걸로 봐야 돼서 포메이션 C로 돼 있죠? 네, C로 하겠습니다. 초대 한번 주세요. 바로.
따다단단단 뚠뚠뚠뚠.
그 포메이션 C 있어요. 네, 확인. 자, 레디. 지연님, 어떻게 보면은 네, 이 어린 친구한테 이런 네, 좋은 추억을 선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죠? 기쁘죠, 지금? 명장TV 유튜브 꼭 구독해야 돼요. 아, 구독 이미 했겠지만, 네. 오억이 됐다고요? 와, 덜덜. 우진 뭐 하세요, 우진님? 우진님 말해도 돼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까지만 해서 네드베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킥오프입니다.
아, 네드베드 체감이 확실히 좋은 게, 네드베드는 아, 드리블 할 때 어우
미드필드에서 좋은 인터셉트. 로타어 마테우스,
좀 빠릿빠릿하다 해야 되나요?
안드레이 셰브첸코.
오른발 슈팅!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깝습니다. 아.
수비수가 커버합니다.
각도 나오면은 때려줘야 돼요. 중거리 슛이 백이나 되는 괴물이니까. 네드베드, 네드베드. 자, 크로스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오프사이드예요.
네드베드 문 앞으로 올립니다.
오프사이드.
루드 굴릿.
아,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하지만 크로스가 상당히 정확하게 꽂히네요.
옵사이드가 선언. 푸띠, 킬리안 음바페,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마테우스,
그렇지. 마테우스. 네, 네드베드입니다.
파벨 네드베드.
아, 접었어요. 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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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거요. 어허이. 봤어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네, 방향전환 패스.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위치 선정 좋았.
아, 그쪽 아니에요. 아,
잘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 오늘 굳은 결의가 필요하죠.
다행입니다. 네, 아유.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자, 오늘 승리를 따내게 된다면 최고의 성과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우. 네, 굴리트. 네, 좋아요. 셰프첸코. 네, 네드베드. 네드베드. 아, 접었는데요.
카르트의 태클 좋은데요.
부딪히고 맙니다.
공 따냅니다.
아, 자, 치고 나가는데요. 슈팅하나요? 아, 위험했어요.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휴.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네드베드의 어떤 장점인 패싱과 슈팅.
더글라스 코스타,
네드베드는 진짜 단점을 굳이 뽑으라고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코린 마테우스,
어, 공격수자 받아요.
파벨 네드베드.
아, 네, 좋은 패스입니다. 자, 카푸 갑니다. 카푸 살짝 내주고. 아, 그쪽 아니지, 카푸.
공격수의 영리한 시도, 하지만 수비수가 간파했습니다.
그렇죠. 네드베드, 네드베드 슈팅!
에게 기가 막힌 선방입니다.
아깝습니다.
다비드 데헤아.
아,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방금 정말 너무 좋았었는데요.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
네드베드 크로스 갔나요? 올라갑니다. 나이스 헤딩!
리오 퍼디난드.
야, 네드베드 크로스 정확하게 꽂히네요.
골키퍼 같습니다.
네. 치킨 대장님, 네, 팔로우 하시고요. 네, 유튜브 명장TV 구독하시면은 시청 가능합니다.
리오 퍼디난드.
네드베드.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자, 셰프첸코 슈팅! 골! 아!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떴네요. 네. 하지만 네드베드의 이 킬 패스 일품이죠. 네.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각이죠. 접고 오른발 올려줍니다. 나이스! 헤딩! 야, 크로스 지렸다 또. 네드베드 크로스는 진짜 이 정식 크로스야. 그러니까 돈가스 정식 이런 거 있잖아요. 삼각김밥 크로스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팔로우 하셨어요? 팔로우 하시고 명장TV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구독하면 알, 저한테 뜨거든요. 구독하셨습니다 이러고. 야, 상당히 이제 고품격이고 이제 영양가 있는 그런 크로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찰용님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볼게요 한번.
철인 마테우스.
네드베드. 아유, 달라붙으셔. 그렇죠. 이런 볼키핑이 너무 좋아요. 예, 드리블 능력치가 좋아서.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어헤이. 전 스페셜 정시 좋아요. 그렇게 가야죠. 예.
철인 마테우스.
스페셜 정식급이죠, 어떻게 보면. 네드베드. 어우, 아파. 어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유, 아깝습니다. 아, 좀, 좀 더 해볼라 했는데. 아이고, 위험하다. 이거 뚫렸어요. 네, 나이스. 좋습니다. 했다고요? 어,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 주셔야 돼요. 이 아이디 초, 친추 초대.
코너킥이면 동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굴리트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네드베드 볼 잡고요. 그렇지. 터치 안정적으로 하고 셰프체코. 아, 좋습니다. 티에리 앙리 뛰어갑니다. 티에리 앙리. 앙리입니다. 앙리. 네드베드 어딨어요?
튤립 굴리트.
네드베드 여기 있네. 네드베드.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깝이. 아, 네드베드로 가마차기를 할까 아니면 대각슛을 노릴까 막 고민 되게 많았었는데 카푸가 커버링 해야죠. 그렇지. 나이스. 일단 전반전에 네드베드 덕분에 이렇게 골이 나오고 플레이가 됐습니다. 아, 이런 거죠. 네드베드 이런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아, 이런 거죠. 아, 이제 요 부분만 봐도 닉네임 보세요. 자, 제 아이디 아니고 네, 좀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런 어떤 후방 빌드업의 어떤 전초 작업을 네드베드가 잘 깔아주고 패스를 뿌려주기 때문에 그 이유는 이제 티키타카거든요. 거의 주고 들어가고, 네, 이 대일 패스라든가.
캉테.
네, 나이스. 마테우스.
네드베드,
네드베드. 또 네드베드가 이제 침투도 할 수 있지만 침투를 하지 않고 후방에서, 그렇죠.
검은 튤립 굴릿,
잘 봤어요.
수비의 심장 네드베드,
야, 요런 패스 좋습니다. 앙리, 네. 올라갑니다. 좋은 패스예요.
티에리 앙리 문전으로
헤딩. 아, 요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네드베드 덕분에 정확한 방향전환 패스.
킬리안 음바페, 수비 교과서 말디니,
상대방에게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네, 크로스 찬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수비의 심장 네드베드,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좋아. 지금도 요런 거, 요런 거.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이고, 잘못. 어, 네, 나이스. 네드베드예요. 네, 어, 좋아요. 아, 접었어요. 네. 아, 네드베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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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드베드. 아깝습니다. 좀 더 맛을 보려고 했는데 아깝네요.
황제 호나우두,
네. 호나우두 다시 주네요. 혹합니다. 아, 역시 혹하게. 아, 죄송합니다.
로베르투 카를로스, 안드레이 셰브첸코,
셰브첸코, 네드베드, 네드베드, 네드베드.
아, 오늘 수비진이 불안하네요.
그렇죠. 아, 좋은 패스입니다. 셰브첸코.
정확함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논스톱 때렸는데, 논스톱으로 때렸는데 들어가네.
골군요.
골결도 좋고 후방에서의 롱 패스도 좋고 짧은 패스, 킬 패스 다 좋습니다. 네, 네드베드는 진짜 어, 이 사실 이백만 원인데 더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좀 있어요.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실책을 많이 때렸거든요.
제 생각에는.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요렇게는 이백만 원 정도보다는 한 사백만 원?
그렇습니다. 아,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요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거든요.
오늘 잘하네요. 뭐 슈팅도 많고 아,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애매한 그런 패스가 될 뻔했는데, 아, 야.
프랑크 레이카르트,
네드베드를 통한 어떤 공격 빌드업은 진짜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이 편리하게 공격을 풀어나갈 수 있게 하죠.
킬리안 음바페, 더글라스 코스타,
지금도 움직이면서 이렇게 방금 저 측면에 있었는데 벌써 움직이는 거 보세요.
워커,
네드베드 덕분입니다, 다.
황제 호나우두,
네, 나이스. 좋아요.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카푸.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그렇죠. 네드베드. 그렇죠. 잘 봤어요. 아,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크로스 올리면 되고 아니면 슈팅 때려도 돼요.
때렸어요.
아깝습니다.
아, 지금 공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 방 좋았는데. 아니, 그렇게 크게 느리진 않아요. 예, 못 쓸 만큼 느리진 않는데 시참하려면 닉네임 친추 어떤 거 올려야 되나요?
마르셀로,
바셀 걸, 바셀 거.
킬리안 음바페,
할, 닉, 할 닉네임 없음 각. 아, 제 아이디 아니에요, 이거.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아까비, 아이.
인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까비. 괜찮습니다. 네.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결국 한 골 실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비진들이 미처 준비하기도 전에 빠른 타이밍에 이 날카로운 역습에 당했습니다.
네드베드는 진짜 와, 드리블 체감이 너무 좋아. 어, 좋아. 이거 보세요. 네.
스코어가 됐습니다.
아, 네. 아, 지금도 이거 약간 그 일 밀리미터 드리블이라 해야 될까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너무 좋은 드리블을 해줘요, 지금.
은골로 캉테 크로스.
네, 요 정도 잘 막아줄 수 있죠.
키퍼 펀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그렇죠. 나이스.
오늘 패스가 보이는군요.
네드베드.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드, 아! 걸렸어요. 네.
맨시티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합니다.
자, 네드베드. 네, 볼 잡고.
자, 프리킥 다른 팀 서포터들이 배울 만한 관전 매너를 이 홈팀 서포터들이 보내주고 있습니다.
니 거라고. 이런 거! 이거 고쳐야 돼, 이거 진짜로. 피파. 애들이 바보냐? 아, 정말.
현재 끌려가고 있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대단한 팬이에요.
아, 네드베드입니다.
그렇죠. 정말 대단한 팬들이에요.
그렇죠. 좋은 패스. 야!
아, 다른 팀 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고 있을 때 이 응원 열기가 많이 사그러듭니다.
와, 방금 이거 좋았는데, 공간 보는 거. 아. 나이스.
네. 하지만 이 팀은 정말 변함없이 꾸준히 좋은 응원 보내주고 있습니다.
네드베드.
선수나 감독이나 한 골 불안하죠.
그렇죠. 야, 요런 거죠.
차라리 자, 이 격차를 벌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아, 진짜 패스 마스터. 아. 아, 이건 좀 에바. 네, 까비.
음바페.
네, 다행입니다. 아우, 잘 막았어요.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군요. 이제 딱 이 분 남았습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셰브첸코, 네드베드. 아, 까비.
에마뉴엘 뿌띠.
남은 시간은 조금 어 가능하다면 네드베드의 또 이제 중거리 슈팅을 또 서비스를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뿌띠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아, 좋아요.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근데 아, 야, 이런, 아. 네, 이렇게 경기 끝이 납니다. 아, 관리자님 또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드베드, 아, 정말 두 번의 경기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진짜 이 패스 마스터라는 게 느껴지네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네드베드를 통해서 빌드업을 하게 되면 확실히 편리합니다. 시즌은 티티 네드베드 이카고요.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